안녕하세요. <laughs> 오랜만에 인사드려요. 모두 잘 지내셨나요? 저는 이백 년이 흐른 것 같은 이 주를 보냈어요. 오늘 영상이 좀 길 것 같은데 텃밭 이야기가 아니라 그동안 있었던 일 그리고 오늘 이야기예요. 오늘이 추적 관찰이라서 서울을 다녀왔어요. 수술 날부터 오 년간 정기 검진을 받는데요. 전 삼 개월에 한 번씩 검진을 받아요. 매번 신랑이 데려다 주는데 오늘 근무라서 버스 타고 다녀왔어요. 그래도 이렇게 버스를 타고 창밖을 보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제가 다니는 병원은 터미널에서 밖으로 나오면 길 건너 바로 앞에 있어요. 엄청 가깝죠? 걸어서 삼 분 정도 걸려요. 그래서 항암 입원할 때는 혼자서도 다녔었어요. 여기는 정문이 아니고 후문인데요. 회전문이 있어요. 여기 지날 때마다 우영우가 생각이 나요. <laughs> 월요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더 많은 느낌입니다. 검사를 마치고 진료를 받으러 암센터로 갑니다. 검사 때문에 일찍 온 거라 <laughs> 구석에 앉아 시간을 보내야 해요. 뭐라도 먹고 싶긴 하지만 시간이 점심때라 음식 파는 데는 전쟁터예요. 제일 구석자리. <laughs> 여기서 세 시간 멍 타려고 해요. 검진 결과는 아주 좋대요. 또 다른 암이 발견되거나 그러지는 않았다고 합니다. 매번 추적 검사 받을 때마다 스트레스 엄청났었는데 이젠 아무 생각도 안 나요. 창밖의 벼들이 벌써 노릇노릇해졌네요. 햇살이 벌써 나올 때가 됐나 봐요. 텃밭 한다고 설치고 다닐 때가 어제 같은데 벌써 구월이고 가을이 왔어요. 아무것도 하는 일이 없는 백수인데 <laughs> 하루가 짧은 이유는 뭘까요? 오늘은 그동안 치매로 고생했던 반려견 두 마리 중 첫째가 떠난 지 이 주째 되는 날이네요. 제가 구월에 올게요 하고 영상을 올린 날 제가 며칠 전부터 엄청 아팠었어요. 그날은 너무 힘들어서 아침 일찍 다음날 내시경 예약을 잡아두고 삼순이를 돌봐야 하는데요. 일어나지도 못하고 누워있다가 누워서 그 영상을 올리고 일어나서 삼순이를 보러 갔는데요. 상태가 심각했어요. 신랑 퇴근길이라 삼순이 상태를 말하고요. 삼순이에게 아빠는 보고 가자 했더니 하얀 눈물을 흘리더라고요. 그리고 아빠 목소리를 듣고 떠났어요. 그 영상 올릴 시간에 일어나서 삼순이 옆에 좀 더 있어줄 걸. 그러지 못한 제가 너무 밉더라고요. 삼순이 보내고 정말 제정신이 아니었었어요. 그리고 며칠 뒤에 잠을 자다가 개 짖는 소리에 깼는데 그 뒤로는 삼순이 생각도 덜 나고 눈물도 덜 나고 슬픈 마음보단 다음 생을 빌어주는 좀 생각이 달라졌었어요. 엄마는 아마도 삼순이가 정 떼주고 갔나 보다고, 제가 너무 힘들어하니까 정 떼주고 갔나 보다고. 여전히 생각나면 눈물이 나고 슬프지만 언제까지 발목을 잡고 있을 수는 없으니까요. 정신 차려보니 십 일 만에 사 킬로그램가 빠졌더라고요. 오늘 병원 가니까 오 킬로그램가 빠졌던데 살 빠진 티는 안 나는 것 같아요. <laughs> 교수님이 째려보셨거든요. <laughs> 복부 지방이 많으면 암 재발 가능성이 높다고요. 볼 때마다 혼나는데 오늘은 얼굴 보시더니 얼굴이 많이 상했네 한마디 하시더라고요. 아마도 내과 교수님이 반려견 이야기를 써두신 듯 합니다. 그동안 텃밭은 잠깐 두 번 가봤어요. 봄하고는 좀 다른 기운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좀 차분한 느낌이라고 해야 하나? 풀도 덜 자라나는 느낌이고 작물들도 자라나는 게 좀 느린 것 같아요. 그래도 가을에만 느낄 수 있는 텃밭 재미도 있겠죠? 빨리 체력을 채워서 밭으로 출동을 해야겠어요. 이번엔 씩씩하게 바로 올게요.